만세, 기념일 축하해, 베티. 여기 네 선물이야. 이건 내 거야? 뭐가 들어있어? 우와, 초콜릿 이렇게 많아? 이건 뭐지? 뭔가 변했어. 정말 색깔이 예쁘네. 우와, 껌이 이렇게 많아? 넌 최고의 친구야. 나도 마찬가지야. 정말 재미있네. 무슨 일이지? 여긴 어디야? 너도 새로운 모습이야. 멋진데? 이제 뭘 하지? 이건 뭐야? 커다란 후바부바 알이야. 와, 마음에 들어. 오, 난 커다란 킨더 계란 초콜릿이야. 어서 먹어보자. 자, 조심히 포장을 뜯고. 정말로 껌이네. 난 정말 초콜릿 계란이야. 와, 정말 멋지다.
Wow.
먹어봐야지. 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먹지?
Hmm.
망치를 이용해봤어. 넌 천재야. 자, 제대로 조준을 해야 해. 아니야, 이게 아니야. 다르게 해야겠어. 오, 시간을 끌고 그래. 망치를 들고 깨뜨리면 되지. 이렇게. 얍, 얍. 됐어. 안에 뭐가 있지? 오, 속에 크림이 되게 많아. 먹어봐야 해. 와, 크림이 정말 맛있다. 숟가락이 필요해. 그래. 이렇게 먹어야지. 정말 최고로 맛있어. 초콜릿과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지? 이 초콜릿볼을 먹고 싶어. 잘 나오지가 않네. 날아갔어. 자자, 놀라지 말고 침착하게. 어서. 엠마, 넌 할 수 있어. 잡을 수 있다고. 으아, 뭔가 머리를 때렸어. 하지만 내가 잡아냈다고. 와, 잘했다, 엠마. 이제 먹어봐야겠지? 우와, 정말 바삭하고 맛있다. 최고야. 나도 이제 먹어봐야겠어. 꽝? 금이 가고 있어. 만세, 안에 뭐가 있지? 우와, 뭐가 가득 있는데?
Wow.
먹어봐야겠다. 이건 껌이야.
맛있어. 여기 풍선이야. 멋지지? 더 많이 먹어야겠어. 맛있다. 베티는 뭐지? 이것 봐, 엠마. 지금 보여줄게. 최고의 풍선을. 오, 날아갔어. 정말 빠르네. 오, 제대로 떨어졌어. 어서 치워야겠어. 이럴 수도 있지. 정말 재미있는 사탕이네. 모두 다른 거야. 이럴 수가. 풍선껌이 가득 있는 자판기야. 재미있다. 어서 먹어보고 싶어. 손잡이를 돌리면 이렇게 껌이 나와. 이거 정말 맛있어. 아주 고급이야. 이걸로 이렇게 풍선을 불 수도 있지. 어디로 가는 거야? 엠마, 이거 봤어? 풍선이 저 위로 날아갔어. 하나는 적지. 한 번에 여러 개를 씹어야겠다. 잘 봐. 지금 내가 풍선을 불 거라고. 커다랗게. 우후, 정말 크네. 여기 봐. 우와, 대단하다. 그래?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잘 봐. 이제는 풍선껌을 양손 가득 씹고 자판기를 집어넣을 수 있는 풍선을 불 거야. 됐어. 우와, 정말 자판기가 가져가고 있어. 봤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게 뭐지? 모든 게 돌고 있어. 다 괜찮아, 엠마. 그냥 조금 쉬고 있어. 그래, 하고 싶은 대로. 난 사탕이 기다리고 있어. 어떤 것부터 시작하지? 분홍색. 안에 시럽도 들어있네. 그래, 딸기 맛이야. 나머지는 뭔지 궁금한데. 노란색을 먹어보자. 이건 바나나 맛이야. 그래, 멋진데? 이제 네가 이리 와. 사과 맛인가? 그래, 사과 맛이 맞네. 재밌네. 이 빨간색은 무슨 맛이지?
오, 이건 매운 고추 맛이야. 너무 매워. 다 차고 있어. 안 돼. 내가 불을 뿜고 있잖아. 오, 이건 너무 매웠어. 엠마 헤어스타일 멋진데? 가장 먼저 누텔라 껌이 보여. 난 초콜릿 카카오야. 너무 좋아해. 뚜껑을 열고
Wow.
이걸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먹을 거야. 정말 맛있네. 우유와 함께 마실까? 좋았어. 자, 한 숟가락. 적은 것 같은데. 두 숟가락을 넣자. 아니야. 셋? 아니면 넷? 누가 이걸 세고 있어. 전부 쏟아붓자. 오, 그래. 충분히 쏟아부었어. 이 정도면 충분하겠어. 아니야. 한 숟가락 더. 좋았어. 이제 섞어줘야지. 이제 마셔볼까? 정말 맛있는 초콜릿이야. 카카오가 목에 걸렸어. 캡. 미안해, 베티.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도와줄게. 괜찮아. 알았어. 이제 내 풍선껌을 먹어볼 시간이야. 난 숟가락이 필요 없어. 와, 정말 잘 늘어난다. 풍선을 불어볼까? 오, 나쁘지 않게 불어지는데? 더 많이 꺼내야겠어. 오, 왜 나오지 않는 거야? 에이, 껌을 내놔. 난 껌을 먹고 싶어. 됐어. 가만두지 않겠어. 그래, 이게 뭐야? 어? 못 참겠어. 정말 재미있네. 지금 내가 널 꺼낼 거야. 이런. 이렇게 할 필요는 없었는데. 미안해. 그래도 껌은 맛있네. 넌 정말. 이건 탄산음료 껌이야. 와, 와, 초콜릿 맛의 칵테일이야. 난 정말 이걸 좋아하지. 바운티부터 시작해야겠어. 뚜껑을 열고. 왜 이렇게 나오지 않는 거지? 이해가 안 되는데. 아, 열어야 하는구나. 정말 맛있다. 특히 차가운 것은 병에 들어있는 제대로 된 우유 칵테일이야. 자, 이제 트윅스 차례. 끝내주게 맛있네. 하지만 왜 이렇게 적어? 끝났네. 스니커즈가 있어서 그래도 다행이야. 뚜껑을 제거하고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위해 막대를 꽂고 내가 지금 보여줄게. 냉동실에 넣어두고 조금 기다리면 돼. 다 됐어. 안녕, 베티. 평가해줘. 와, 제대로 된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졌어. 먹어봐야지. 이건 정말 정말 맛있는데? 난 지금 내 걸 먹어볼 거야. 뭐부터 시작하지? 노란색부터 시작하자. 정말 예쁘다. 안에 뭐가 있지? 와, 이것도 껌이야. 오, 대단해. 풍선을 불어보고, 오, 풍선이 빨리 터졌네. 내 얼굴에 온통 껌이 붙었어. 지저분하다. <laughs> 이런. 좋아. 난 더 먹어야겠어. 이렇게. 더, 좀 더. 이제 제대로 된 풍선을 불 거야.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더. 오! 그래도 아주 큰 풍선이었어. 좋아. 이제 다음 병에 있는 걸 먹어볼 시간이야. 자, 바로 더 많이 먹어야지. 풍선을 불기 시작한다. 이런. 하하, 또 온통 풍선을 뒤집어 썼어. 이제 마지막 병이야. 맛있다. 지금 또 커다란 풍선을 불 거야. 오, 이제 온몸이 껌을 뒤집어 썼어. 안 돼. 나한테 다 달라붙었네. 이걸 어떻게 떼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온통 껌이야. 모습이 별로야. 그녀의 몸이 껌에 붙어있어. 베티, 네가 다 붙었어. 불쌍하다. 어떡하지? 나 좀 도와줘. 손도 이렇게 찐득찐득해. 아, 누구라도 좀 도와줘. 나한테서 껌을 떼어줘. 이것도 도움이 안 되네. Multi DO challenge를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은 더 재미있을 거예요. 여러분 기다릴게요. 함께해요.